안녕하세요, 이원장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열펌 잘하는 법 요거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 남자 투블럭 머리 잘하는 방법 요거를 오늘 촬영을 해볼 거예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투블럭을 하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가 있겠죠. 이제 첫 번째, 이제 옆에 머리가 좀 안 떠 보이기 위해서, 그리고 두 번째, 좀 관리가 편하기 위해서, 그리고 또 한 가지 세 번째, 좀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이렇게요. 오늘 손님 같은 머리에는 이제 투블럭 상고 스타일로 할 거예요. 옆에 머리는 투블럭으로 하고, 그리고 뒤에 머리는 약간 상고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거를 잘 하게 되면은 전체 투블럭은 더 쉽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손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난이도가 사실은 살짝 있는 머리야. 뒤통수가 완전 절벽이고, 그리고 요쪽 두상이 많이 튀어나왔어요. 일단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자, 투블럭 섹션 뜨는 거, 요거는 무조건 제가 권해드리고 싶은 방법은 꼬리빗을 이용하는 거예요. 이유는 꼬리빗을 사용하게 된다 그러면은 정말 정확하게 갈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꼬리빗을 사용하게 되면은 내 고정 손님을 많이 확보할 수도 있어요. 손님으로 하여금 감동을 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냥 대충 이렇게 핀셋으로 뜬다거나 아니면은 대충 빗을 빗고 민다거나, 저는 이렇게 권해주진 않아요. 처음에는 무조건 이런 꼬리빗을 이용해서 좀 한 올 한 올 타준다는 느낌. 이렇게 해도 시간이 1분도 채 안 걸려요, 사실은. 그냥 하는 거에 비해서. 자, 그리고 투블럭 라인, 그 이쁜 라인이 있고 별로 안 예쁜 라인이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많이 본 게 이렇게 앞에서 뒤로 갈수록 이런 라인들을 많이 봤는데, 이런 바가지 라인이라고 할게요. 이런 바가지 라인은 사실 예쁜 라인은 아니에요. 차라리 이렇게 일자 아니면은 약간 이렇게 A라인식으로 이런 라인이 사실은 예쁜 라인이에요. 이런 바가지 라인 섹션은 이거는 애기들 귀엽게 자를 때 이럴 때나 하는 거지, 일반 성인 남자들 귀엽게 자르는 경우, 원하는 경우는 그렇게 해드릴 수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일자나 약간 이렇게 A라인으로 하는 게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손님들이 묻는 것 중에 투블럭 몇 미리가 제일 예뻐요? 이런 식으로 많이 물어보는데, 거기에 대한 저는 상담을 해드릴 때 어떻게 상담을 해주냐면은, 여기 구렛나루 기장을 좀 살리고 싶은지 구렛나루가 좀 없어도 되는 느낌인지를 먼저 물어봐요. 그래서 구렛나루가 좀 있는 느낌으로 살리고 싶다 이러면은 최하 15mm, 18mm 더 긴 것도 있고, 그리고 구렛나루가 없는 느낌도 상관이 없다 그러면은 369예요. 3mm, 6mm, 9mm.
그리고 369mm 쓰나 15mm 이상을 쓰나 사실은 커트 주위는 얼추 비슷해요. 이유는 남자 머리가 지저분해지는 거는 여기 귀 라인이란 말이야. 귀 라인. 여기 위에가 지저분해지는 게 아니라 여기 귀 라인이 지저분해지는 거기 때문에 18mm로 밀고 여기 귀 라인만 깔끔하게 정리를 해도 커트 주위는 한 달 반, 길면 두 달이에요. 그러니까 3mm, 6mm, 9mm 미는 거랑 커트 주위는 어차피 비슷해요. 그 삭발하는 사람 같은 경우에도 한 달 반 정도 있으면은 여기 옆에가 귀 라인이 특히 너무 지저분해져 가지고 어차피 한 번은 와야 돼요, 정리하러. 오늘 이 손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옆에 머리는 이제 6mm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리고 뒤에 머리는 약간 상고 느낌으로 할 거기 때문에 뒤에 머리는 한 18mm 정도 이렇게 시작을 해볼 거예요. 저는 이렇게 한 올 한 올 소중하게 여기기 때문에 여기 민 부분을 살짝 잡고 밀면은 깔끔하게 밀 수가 있어요. 옆에 머리는 이렇게 밀고요. 뒤에 머리는 이쪽 옆에서 이제 점점 점점 길어지는 느낌으로 밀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인 취향이 구렛나루를 아예 없애버리는 건 저는 사실 싫어해요. 그래서 구렛나루는 라인만 좀 까뭇까뭇하게 있게 이런 식으로 진행할 거고요. 구렛나루는 이게 뭉툭한 게 아니라 약간 세모난 느낌 있게. 아참, 아까 전에 하나 빠뜨린 게 있는데 머리 방향에 따라서 투블럭 높이는 좌우가 달라지겠죠. 왜냐하면은 예를 들어서 머리 방향이 이쪽이다 이러면은 전체적인 머리의 흐름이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이쪽은 이제 한 무더기가 될 것이고요. 이쪽은 횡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이 투블럭 높이를 맞춰 놓으면은 이제 이쪽으로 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쪽은 되게 횡해 보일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은 사실 조금 낮아도 돼요. 근데 그 전에 밀려 있는 게 지금 이래가지고 어떻게 이건 방법이 없고요.
이 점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요 앞전에 투블럭 라인이 약간 울퉁불퉁해요. 근데 지금 너무 높게 잡아놔가지고 제가 지금 어떻게 수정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단 지금은 밀려있는 대로 그대로 건드릴 거예요. 여튼 오늘부터 제 영상 보는 사람들은 섹션 뜰 때 무조건 꼬리빗 쓰는 겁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점점 점점 길어지는 느낌으로. 뒤에 머리 왼쪽 부분 같은 경우에는 왼손을 이용해서 핀셋을 꼽아주는 게 편해요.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하던 대로 그냥 오른손잡이 기준이에요. 오른손으로 해줘야지 딱 예쁘게 핀이 꽂히겠죠. 뒤에를 일자 라인으로 섹션을 뜨는 사람들이 꽤 많아요. 뒤에 머리 일자 라인은 정말 안 예쁜 모양이에요. 약간 U자 라인 혹은 V자 라인, 이런 라인이 예쁜 머리예요. 이렇게 U자 모양 라인으로 떴고요. 아까 말했듯이 뒤에는 18mm로 밀 거예요. 근데 의아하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뒤에는 상고를 한다면서 왜 18mm로 밀까요? 약간의 오차는 허용이 돼요. 그리고 사람 머리 중에 숱이 제일 많은 데가 여기 뒤에 머리이기 때문에 뒤에는 정말 살짝 미세한 투블럭으로 하는 게 오히려 더 자연스러울 수가 있어요. 다 하고 나면은 투블럭 느낌이 살짝 있지만 투블럭 같지 않아 보인다는 얘기예요. 18mm 밀어볼게요. 자, 옆에 뒤에만 밀었는데 이제 이런 모양이에요. 뒤에도 완전 투블럭이라는 느낌은 사실 많진 않죠. 자, 이제 위에 머리를 자를 건데 보통 분무기로 물 많이 뿌려서 쓰시죠. 물을 많이 뿌리는 거는 저는 사실 추천드리진 않아요. 물을 많이 뿌린 다음에 텐션을 바짝 줘가지고 치는 분들 저는 엄청 많이 봤어요. 그렇게 잘라놓게 되면 머리가 말랐을 때 땡글 올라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물 뿌리는 거는 내 손이 머리카락에서 안 미끄러질 정도로 살짝만 뿌리는 거를 권하고요.
좀 곱슬기가 있어가지고 머리 착착 앵기는 머리들은 그냥 물 안 뿌려도 상관이 없어요. 남자 머리 투블럭은 일반적으로 여기 정수리 머리가 긴 게 예뻐요. 오늘 커트 순서는 옆머리부터 하고, 그리고 앞에 머리 들어가고 뒤에 머리 잡고, 여기 정수리 부분은 기장을 봐가면서, 근데 사실 오늘은 딱히 안 잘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옆에 머리 덮이는 부분은 이것도 이쁜 라인이 있어요. 일단 안 이쁜 라인은 이런 바가지 라인이에요. 차라리 일자 아니면은 약간 A라인식으로 뒤에보다 앞으로 갈수록 길어지는 라인, 투블럭 라인과 비슷해요. 사실 지금 많이 자를 게 없기는 하네요. 이 부분은 기장 설정을 위해서 조금씩 쳐주고, 그리고 요 다음 딴 머리 요거는 뒤로 갖고 오는 거죠. 이렇게 뒤로 쭉 갖고 오면은 이쪽이 자연스럽게 길어지겠죠. 쭉 뒤로 갖고 와서 커팅. 어떤 커트든 세로로 시작을 했다면은 가로 체크, 가로로 시작을 했다면은 세로 체크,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커트는 가장 정확해요. 방금 전에 세로로 커팅을 했으니 가로로는 그냥 체크만. 그리고 제 생각에 기장은 귀 안 닿게 살짝 올라가는 게 가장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달 반 후에 이제 귀에 살짝 얹힐 정도로 되게. 마찬가지로 이 부분 살짝 정리할 거고요. 요 앞에 머리 요거는 뒤로 갖고 올 거예요. 요렇게 뒤로. 그래서 약간 A라인 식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 막 심하게 A라인이 아니라 살짝 A라인이라는 거예요. 또 한 가지가 앞에 머리든 옆에 머리든 텐션을 바짝 줘서 자르는 분들 은근히 많아요. 특히 앞머리 같은 경우에는 곧게 난 사람이 사실 드물어요. 어디 한쪽으로 휘어서 나거나 이렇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막 휘어서 난 머리인데 이 부분을 텐션을 바짝 주고 내가 원하는 기장으로 쳤다. 이게 땡글 말려 들어가면서 올라갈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앞에 머리나 옆에 머리 이런 데는 텐션 없이 그냥 자연 그대로 각도로 이런 식으로 쳐가고 있어요.
뒤에 머리는 아까 민 부분보다 위에 부분을 이렇게 섹션을 타가지고 자를 거예요. 상고식으로 한다고 했어도 아까 말했듯이 살짝 투블럭 느낌이 있어도 괜찮아요. 오히려 더 자연스러워요. 지금 보시면은 단차가 한 이 정도는 있어요. 그런데도 얼추 봐도 막 투블럭이 막 과하다는 느낌은 안 들죠. 사실 뒤에는 지금 별로 자를 게 없네요. 앞머리도 섹션을 갈라서 잘라줄 거예요. 우리의 손이 한 번이라도 더 움직일수록 손님 머리는 예뻐지고 더 만족감이 생기겠죠. 아까 말했듯이 텐션 없이 포인트 컷이에요. 저는 막 가로로 뚝뚝 치는 거 저는 사실 별로 안 좋아해요. 요거만. 정수리 머리 보니까 오늘은 안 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수리가 생각보다 지금 너무 짧죠? 그렇기 때문에 정수리를 늦게 자르라는 이유가 그냥 안 건드리는 게 나을 것 같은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이죠. 남자 머리든 여자 머리든 일단 가장 중요한 거는 어느 부위를 얼마만큼 숱을 치는지, 이게 가장 중요해요. 숱 치는 거는 사실 머리의 양을 줄이는 것뿐만 있는 게 아니라 커트 선을 이쁘게 하거나 이런 이유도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은 당연히 이렇게 깊이 숱을 치게 되면은 당연히 머리의 양이 줄어들겠죠. 하지만 이쪽 끝쪽으로만 살살살살 숱을 쳐낸다면은 커트선을 되게 예쁘게 할 수 있어요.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도 여기 덮이는 머리가 너무 가벼워요. 그래서 사실 딱히 숱칠 거는 많이 있어 보이진 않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가 튀는 가위, 숱치는 가위 이쪽 끝에가 숱이 많이 나가요. 그리고 이 밑으로 갈수록 숱이 조금씩 덜 나가게 돼 있어요. 아마 이거는 모든 가위 공통일 거예요. 오른손잡이 기준으로 오른쪽 머리 숱칠 때에는 이렇게 쳐야 되겠죠. 이유는 이게 덮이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에 숱이 많이 날아가면은 전체적으로 쥐파먹은 느낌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왼쪽 머리 같은 경우에는 반대쪽으로 와서 이렇게 쳐야 되겠죠. 왜냐면은 아까 말했듯이 여기 윗부분이 숱이 많이 나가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숱치지 말라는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딱 봐도 오늘은 요쪽 앞쪽으로는 좀 가볍고 옆에서 약간 뒤쪽 부분, 요 부분이 조금 무겁죠? 그렇다고 너무 과하게 안 칠 거예요. 끝으로만 살짝 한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빗질 해보고 어느 정도 가벼운 느낌인지 내 눈으로 확인을 하고요. 이 정도만 쳐도 될 것 같아요. 자, 앞머리 라인을 숱을 칠 건데 사람은 누구나 이쪽에 양쪽 이마 끝쪽에 M자가 있어요. 이게 정도의 차이지 누구나 다 있어요. 일단 앞머리 쪽은 이렇게 한번 갈라볼게요. M자 라인을 이렇게 M자가 시작되는 이 부분은 당연히 숱을 건드리면 안 되겠죠. 이런 거 남자들 되게 민감해요. 그래서 숱의 양에 따라서 이쪽 부분만 살짝 쳐주는 경우가 있어요. 앞머리 가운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섹션을 따보면은 앞머리가 뭉툭하면 바가지 모양이겠죠. 앞머리는 무조건 숱을 깊이 치면 절대 안 되는 머리예요. 요 가운데는 요쪽에 비해서 숱이 좀 많기 때문에 숱을 칠 건데, 자, 끝쪽으로만 정말 살짝 안 뭉툭해 보일 정도로만, 그러니까 바가지스럽지 않게만. 자, 이런 식으로만 칠게요. 여기서 M자 빼고 요 부분 나쁜 놈이죠. 그리고 앞에를 요렇게 잡고 M자 빼주고 이런 식으로 끝에만 살짝만 날려줄게요. 뒤에는 뭔가 딱 봐도 숱이 여기 많이 뭉쳐있죠? 이 부분은 숱가위를 좀 깊이 넣어서 깊이 쳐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머리에 물기가 더 없어야 되겠죠. 숱칠 때는. 숱칠 때 물기가 많으면은 자칫 뭉텅뭉텅 나갈 수가 있어요. 참, 여담으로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머리 자르는 이유는 보통 slicing, 이게 머리를 가위질을 이렇게 긁어내는 식으로 slicing 같은 거 할 때는 물기가 있어도 되는데 그 외에는 그냥 최소한의 물기로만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뒤에도 한 땀 한 땀 섹션을 떠서 숱을 칠게요. 요거는 이렇게 반 이상 들어가도 될 것 같아요. 숱이 많아요, 뒤에는.
간단. 그리고 요 손님 같은 경우에는 정수리는 숱이 많지가 않죠. 이 정수리는 일단 둘 거예요. 숱 안 치고. 요 부분도 숱이 되게 많아 보이죠. 딱 봐도. 이 부분도 좀 깊이 칠 거예요. 어느 부위를 얼마큼 칠 건지 눈으로 봐가면서 이렇게 해서 오늘의 커트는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옆에 머리는 6mm 투블럭이고요. 그리고 뒤에는 이런 식으로 18mm로 민 투블럭이지만 이게 들춰보지 않으면은 투블럭인지를 잘 모를 정도, 이 정도 느낌이에요. 왜냐하면 뒤에까지 다 투블럭으로 밀면은 이게 덜렁덜렁거리는 뚜껑머리가 되겠죠. 그 느낌이 좋다 그러시면은 그렇게 해드려도 괜찮겠지만 저는 그래도 이게 제일 베스트지 않을까 생각은 들어요. 그리고 앞머리 아까 숱치는 거를 이야기했었는데 분명히 앞머리에 숱치는 거 정말 싫어하는 사람들 은근히 많아요. 그러니까 손님이랑 대화를 많이 해가면서 그런 분들은 앞머리 숱을 안 건드려주는 게 좋겠죠. 아까 전에 빼본 것 또 하나 이야기해 주자면은 만약에 투블럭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옆에 머리가 뜬다. 100% 라인 조절 실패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약간 더 올려서 민다거나 그렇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투블럭 커트를 끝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